너, 요, 요 공원 앞에 있지.
응. 응.
한 개 떼어놨다.
알겠어.
자꾸 가는 시간 그거, 저, 제가 너무 사이 시간 싫어서. <laughs>
그
와, 음, 맛있다. 음, 음, 아빠 너무 짜자.
그래, 예, 어, 예, 예, 나와서 먹으면 맛있다니까.
음, 너무 맛있다, 엄마.
응.
알겠어.
심어, 아까, 아까 모종해가 심어놓은 거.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이게 보기는 이게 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응, 응, 응. 먹어.
난 다이어터니까. 상추 쌈에 고기에
여, 이건 많아.
새우젓에 이거 여기 삼겹살 넣은 거.
아, 근데,
그리고 마늘
그냥 똑같은 게.
한번 보자. 꺼내볼게요. 어, 행복하다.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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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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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상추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응.
이 그거 하나 더 먹고.
응.
음, 진짜 맛있네. 음, 삼겹살도 하나 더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위는 맨 끝에 파는 거 알지 또?
그래, 맨 끝에 봐.
아,
아니, 저 안에 그 천골 파는 데가 있다.
음. 그리고 아까 아빠랑 고기 사러 갈 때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잖아.
어, 그, 어, 엄청 많아.
지금은 또 사람이 엄청 많은 거야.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계산해요 이랬더니 그렇대. 그래서 내가 거기 홀라당 해버렸어.
<laughs> 안 그러면 한참 기다려야 된다. 어, 이 엄마 돈 안 들고 서방님 돈 들었으니까 이제 맛있게 먹.
배차야지. 배차야지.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고, 이제 기대해라, 오늘.
응.
이제 내가 로또 먹고 산대. 오늘 기분이 좋아가지고 딱 맞았다 하면 이제,
오늘 저기가,
아빠.
아이, 지나.
오늘 오나.
어, 좋다, 좋다. 캠핑장을 돈 내고 갈 필요가 없네.
근데 이제, 음, 이제 안 먹는데.
음, 참 맛있나요?
아, 아, 어, 고기 엄청 맛있다.
얇아가지고, 음, 음.
식감이, 딱 고기 먹다.
이거 처음 먹어봐. 음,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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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세 테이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세 테이블.
음, 음,
음.
음,
근데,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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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 아, 하니까, 만 구천 원 칼로.
음.
<laughs> 내 입이 이렇게 째져.
<laughs>
<laughs> 만 구천 소리 듣자마자 입이 이렇게 째져. <laughs>
음, 음, 음.
예, 필요한데. 이야, 천소리 돼가지고, 그게 종로로 들어가.
유아야 몇 개가 안 넣어.
세 개.
엄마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왜?
술을 먹고 싶은데 내 때때로 보면 한 병 더 사올 기고.
오, 니 먹는 거. 얼마나 조금만.
<laughs> 먹으라 뭐.
나니까.
술 맛이 난다고.
맥주 맛이 나. 마셔봐, 마셔볼래?
무슨 거품도 나고 그렇네.
마셔봐.
아, 맥주 맛은 그대로 나네.
어! 하이트에서 맥주 맛은 그대로 나는데 알코올이 없어. 그러니까 마시는 거지.
아, 이게 맥주 맛은 그대로 나네.
응.
근데, 근데 알코올이 없다고, 이거.
<laughs> 어, 알코올이 하나도 없고.
와, 요, 요, 기분은 살릴 수 있네.
어, 그치, 그치.
근데 맥주 맛은 그대로 나네.
어.
어?
응. 신기하지? 음, 맛있다. 삼겹살 요 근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이거 어, 지난번에 병내일 갔잖아.
음.
뭔 말이야?
흑돼지의 향이 너무 좋아. 아, 나는 흑돼지가 일 등이야. 근데 이거 맛있다. 아, 이렇게 나와서 먹었어. 어.
아, 네. 아, 니 다이어트 못한다.
나 안 그래도 안 되고 있어. 엄마랑 아빠 때문에. 아빠가 맨날. 음.
아, 나 소주가 좀 아깝다.
음.
그거, 나는 건드리지 마.
음.
아, 아끼고 있는데.
대박 웃겨. 건드리지 말래.
<laughs>
아니, 딸한테 소주 한 잔도 못 줘?
아, 어, 야, 줄 수 있지.
근데, 근데 <laughs> 운전해야 되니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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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니는 운전해가지고. <laughs>
와, 어이없어.
그냥 매장씨가 꼭 먹어. 안 향치처럼. 아싸, 그만큼 아싸, 근데 그처럼 아싸 맛있는.
맛있다, 진짜. 나 고기 두, 고기 두 개 있어.
진짜 괜찮게. 내가 꼼짝을 할게.
어, 몇 번에?
한판 더 꺼서 있어서 나 먹는다.
응.
어, 그래. 안 가지고. 이거 뭐.
와, 근데 우리 진짜 많이 먹는다, 그지?
진짜.
진짜 많이 먹어.
거의 두 근 반 먹는 거잖아, 이거. 어, 난 지금 좀 배불러, 많이.
딸내미 자체 건드리지 마.
아유, 뭐, 튀일라. 맞아, 맞아.
<laughs> 딸내미 건드리지 마 하니까 서운해가 그러고
건드리지 말라고. 그래. 와, 좋다.
음.
좋다. 오늘도 다이어트 실패다.
<laughs> 잘났어.
<laughs> 오늘 진짜 실패다. 아. 아빠가 엄마 어디 갔어? 그래서 내가 어? 엄마 그러면 삼겹살 사러 간 거 아니야?
식구들이 계속 계속.
니 아빠, 니 아빠 좋아하는 거.
음!
그래,
이게 너무 배부르다고 생각했는데 또 먹으니까 먹힌다?
그래.
응, 먹어. 요 있잖아, 요거, 요거.
여가 좋은
음.